읽어주는 중구광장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월호 소식을 전해드릴 주민MC 권세영입니다. 여름의 소식을 알리는 유월이 시작되었습니다. 유월호에는 어떤 소식이 담겨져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죠. 이번 달 첫 소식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소식입니다. 중구는 지난 사월 오일부터 칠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만 삼십오 일째인 지난 오월 이십일까지 일 차 접종에 동의하신 분의 구십칠 점 팔 퍼센트가 접종을 완료하였으며 이 차 접종률도 구십사 퍼센트로 서울시 자치구 가운데 가장 높은 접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어르신들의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중앙예방접종센터, 중구예방접종센터 등 두 곳에서 두 배 빠르게 접종을 실시하고 동별 일, 이 개소의 집결지를 정하여 구에서 마련한 버스로 예방접종센터까지 안내하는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한 것이 접종률을 높이는 데 큰 몫을 했습니다. 중구는 미처 예방접종을 하지 못한 어르신들이 언제든 이용할 수 있도록 중구 예방접종센터는 계속 운영될 예정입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중구 최초 숲속형 도서관인 다산성곽도서관이 오 개월여의 공사를 마치고 오월 이십육일 개관식을 가졌습니다. 다산성곽도서관은 다산성곽길을 따라 올라가면 만날 수 있는 도서관으로 한양성곽 남산 구간에 접해 있는데요. 다산성곽도서관은 기존 예감터 여민을 리모델링하여 조성하였고 주변 경관을 고려하여 도서관 내 외부의 조경을 풍부히 석재하였으며 숲속형 도서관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다산성곽도서관은 도서관 일 층에 폴딩 도어를 설치해 도심 속에 만나기 어려운 성곽의 아름다움을 도서관 내부에서 만끽할 수 있도록 했고, 삼 층에는 자유로운 열람 공간을 확보하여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까지의 트윈 세대 학생들이 자유롭게 도서를 열람하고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습니다. 유월호 중구광장에는 신당 오 동 소규모 주택정비 지역 후보지 선정 소식, 의료 취약자들을 위한 재택의료 서비스 소식, 화재 시 누구나 사용 가능한 비상소화장치 사용법, 을지로, 을지로 콘텐츠 공모전 소식, 유월 중구 평생학습 프로그램 안내, 중구 어르신 한의학 건강증진 사업 실시 소식, 중등 학부모 아카데미 운영 소식 등 알찬 소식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읽어주는 중구광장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읽어주는 중구광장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